제가 뭐 안 간 데 없이 다 가봤죠. 네, 좋은 식당, 유명한 식당, 뭐 스타들이 가는 식당 다 가봤는데 일단 폼 잡기는 좋은데 폼 밖에도 내다보면서 네, 상당히 좋은, 저는 컨디션 좋은 일이라고 생각해요. 네.
그녀의 근검 절약 생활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. 화려한 연예계 생활을 하며 큰돈을 벌 때도 예외가 아니었죠.
소위 말하는 화려한 연예인들이 뭐 외국 공연을 가거나 또 TV에 나가서 번쩍번쩍한 옷을 입었을 때 저는 저희 어머님과 남대문 동대문을 가서 10,000원짜리 옷을, 10,000원도 비쌌던 것 같아요. 한 5,000원? 네, 3,000원짜리 천을 사다가 또 거기다 보석 같은 거, 그 뭐 이렇게 번쩍번쩍한 걸 붙여서 그런 걸 입고 TV에 나가면은 해봤자 한 3만 원? 그 다리미에다 스판크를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그 스판크가 녹아요. 풀이. 그때 딱 해가지고 옷에 이렇게 달아가지고, 그죠? 네, 그렇게 해서 엄마와 제가 둘이 옷을 만들어서 입었던 기억이 나네요.
어린 시절 그녀는 꽤 부유했습니다. 하지만 아버지의 사업 실패로 극심한 가난에 시달렸죠. 설상가상 도박에까지 손을 댄 아버지였습니다.
화투를 좋아하셔서 이렇게 좀 일찍 화투를 시작하시다 보니까 가정을 좀 등지시게 되고, 그러다 보니까 엄마와 또 저 동생이 하나 있어요. 이렇게 셋이서 지내다 보니까 상당히 어렵게 살았지 않았나. 말하자면 뭐 학교에 뭐 아버님이 등록비를 잘 내고 있는지 없는지 뭐 이 정도까지 신경을 안 쓰셨으니까 제가 거의 고등학교 3학년 돼가지고 살림과 제 그 동생 학비까지도 만들었던 것 같아요.
타고난 끼로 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연예인이 되었고 인기도 얻었지만 그녀는 초심을 잃지 않았습니다. 가난이 얼마나 사람을 힘들게 하는지 일찌감치 경험을 했기 때문이었죠.
집이 좀 뭐 가난한 것은 힘든 일이었지만 저한테 좋은 교훈도 줬어요. 내가 돈을 번다면 정말 계획적으로 3년, 5년, 10년에 걸쳐서 정말 근검절약해서 목돈을 만들게 되면 뭐 집도 사고, 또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저는 더 저금을 해서 노후에 대책을 할 수 있는 이렇게 계획을 짜다 보니까 돈 쓸 시간이 없었어요.